올해도 요 할머니 집에는 홍란이 엄청 아름답게 폈네요. 이거 꽃말은 서로 잊지 않는답니다. 요거 찍고 다른 데 어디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게는 홍란이 하얀 꽃이 핍니다. 요것도 약초가입니다. 요거 일, 일본에서는 집집마다 이걸 많이 키우더라고요. 홍란, 홍랑 음, 똑같은 말입니다. 노래도 있잖아요. 홍랑. 바로 옆에는 이제 여기 보이실란가 모르겠네. 여기 까리입니다. 까리. 까리꽃이 한 송이 폈어요. 여기. 요거는 이제 앵초인데, 앵초. 이 집 할머니는 꽃을 많이 피우는데 요즘 건강이 안 좋, 안 좋은 것 같아요. 잘 안 보이시네요. 올해는 꽃을 많이 줄였네요. 이 집에도 할머니가 몸이 편찮으시는 말. 자, 감사합니다. 올해는 몇 송이가 안 폈네요. 이것도 홍란입니다. 음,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하얗게 덮입니다. 여기 일본에서는 실란이랍니다. 실란. 이거 갖고 뿌리개가 갖고 접착제를 만든대요. 감사합니다.